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가한낚시 진행자 한갑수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전국 각지에서 오늘 한가한 낚시와 더불어 자, 정출을 이렇게 계획을 하고 가음저수지를 찾았습니다. 오늘 제가 앉은 곳은 우측 중류에 어, 돌무더기 있는 쪽에 자리를 잡았는데, 상류 쪽에도 여러분이 앉아 계시고요. 지금 하류 쪽에도 여러분이 앉아 계십니다. 어, 지금 얼마 전에 비가 와가지고 육초가 지금 잠겨가지고 여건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물가에서 하룻밤 어, 회원님들과 함께 즐거운 낚시, 행복한 낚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사용하는 미끼는 지금 지렁이를 먼저 달아가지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니 뭐니 해도 동물성 미끼를 먼저 한번 달아가지고 넣습니다. 자, 가음지가 어, 얼마 전에만 해도 어, 수심이 한 여기서 한 일 미터 오십 정도의 수심대가 내려가 있었어요. 어, 물색도 굉장히 좋고 이렇지만 하필 태풍이 와가지고 어, 비가 내렸는데 많이는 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녹조기가 지금 있고 여건이 굉장히 안 좋아요. 상류 쪽에서 육초대가 너무 잠겨 있기 때문에 어, 작업을 하지 않고는 힘들 정도로 그렇기 때문에 오늘 조과는 변변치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오늘 하룻밤 물가에서 이렇게 즐긴다는 게 행복하다고 생각을 하고 오늘 낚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해주십시오.
야, 자, 지금 시간이 행사장에 지금 사람들이 다 모였기 때문에 낚시인들이 지금 가보고 얼굴을 뵙고 난 다음에 낚시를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많이들 드시고요. 자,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먼저. 자, 차린 거는 없지만은 그래도 맛있게 드시고, 어, 열심히 낚시해 주십시오. 자, 많이 드시고 내일 아침까지 재밌게 놉시다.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밴드 가입한 지 한 달밖에 안 됐습니다.
아, 멀리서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에서 온 슈퍼붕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요걸 해놓고 지렁이를 달아서 세팅해 놓고 떡밥을 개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뭐 올라오는데? 올라온다, 올라온다. 여기 지금 네 마리가 올라왔는데 네 마리 다섯 마리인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에라.
지금 유동도 찌를 일부러 유동을 안 해놓고 반유동으로 해놨습니다. 목 원줄이 지금 카본줄인데 대류 현상이 벌써 되나? 자, 지금 보면은 수심이 이 미터가 지금 넘는 상태인데, 어, 지금 제가 쓰는 게 카본 삼 호줄입니다. 그리고 목줄도 카본 이 호줄인데 지금 캐스팅을 해가 던져 놓으니까 찌가 요만큼씩 두 마디씩 자꾸 올라와요. 기포가 생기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니면은 녹조가 밀어내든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링을 요렇게 해가지고 첨가를 시키는 상태입니다. 요즘은 추들이 굉장히 잘 나왔죠. 자, 환경 때문에 납추는 지금 사용을 금지해야 됩니다. 자, 요렇게 지금 하나를 첨가시켜 가지고 세 개를 지금 넣었습니다. 조금 무겁게. 그래도 만약에 떠다닌다면은, 찌가 올라온다면은 정말 대류 현상이든지 아니면 기포가 지금 많이 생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수온이 많이 높겠죠. 자, 요렇게 먼저 캐스팅을 하고, 이쪽으로는 두 바늘 채비를 해놓고 이쪽 편에는 외바늘 채비를 지금 했는데 지렁이를 지금 달아 놓았습니다. 이것도 나중 되면 두 바늘 채비를 한번 바꿔볼까 합니다. 어, 먹음직스러워. 자, 오늘은 단품을 사용을 합니다. 양옆에 낚시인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단품으로 유혹을 한번 해봅니다. 자, 나나나나. 도사기 때문에 눈대중으로도 됩니다. <laughs> 자, 물이 영 점 칠이고 떡밥이 일입니다. 그러면은 포솔포솔하게 개어집니다. 요렇게.
자, 외바늘은 보쌈으로 좀 몇 번 넣고요. 쌍바늘은 여기서는 쌍바늘 쓰는 게 유리하겠죠. 쌍바늘은 짝밥으로 사용을 합니다. 자, 오늘 편성한 낚싯대는 어, 삼 이대에서부터 삼십육 칸대, 사십 대까지 이렇게 편성을 했습니다. 자, 수심대는 한 번 더 이야기를 드리자면은 일 미터 팔십에서부터 이 미터 삼십 수심대입니다. 자, 반쪽은 쌍바늘 두 바늘 채비고요. 반쪽은 두 대는 외바늘 채비입니다. 자, 외바늘 채비에는 보쌈으로 지렁이 위에 떡밥을 달아서 넣었고요. 왼쪽 편에는 지렁이 떡밥 두 가지로 승부를 겁니다. 자, 입질을 한번 밀어만 주면 시원한 입질이 오겠죠. 자, 수심 이 미터권에서 낚는다면 얼마나 손맛이 좋겠습니까? 자, 옆, 옆에 왔습니다. 옆에. 입질 받았어요. 자, 이제 방금 입질 받아가지고 지금 낚아냈는데 뭡니까?
좋지.
좋지요?
예.
시원하게 밀어 올리던 것 같던데.
예, 쭉 올리던데.
예. 다른 사람들은 지금 조용한데, 그죠?
딴 데는 조용한데, 이제 뭐 굵은 놈 들어오면 도망가겠지, 딴 쪽으로.
예. 음, 그, 야,
저 아래 저쪽 속에도 조용하다 가네.
조용하대요. 그럼 이쪽으로만 지금 입질 왔네. 사장님 자리면 딱 입질 왔네. 그죠?
그렇죠.
음. 수심 얼마 정도 나옵니까?
수심 제일 왼쪽에 일 미터 오십, 깊은 데 이 미터 삼십.
일 미터 오십, 이 미터 삼십, 거의 비슷하네요. 그럼 이 미터 삼십에서 입질을 받았다. 나도 곧 입질 올 것 같네요. 갑시다.
야, 입질이 없어, 입질이 없어. 입질 있어요?
예, 입질이 없습니다.
없죠.
예.
왜 지금 입질이 지금 없을까요? 초저녁이라고 그런가?
아무래도 새벽 시간대에 조금 기대감이 커지고 배려정이 있다 보니까 큰 거 한 방을 노리는 그런 저수지인 것 같습니다.
예. 참 조금 더 쌀쌀해지고 이러게 되면은 열두 시가 넘어가지고 새벽녘에는 지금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나도 지금 그렇게 기대를 거는 편입니다. 그죠?
예, 다른 포인트는 어떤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예, 새벽을 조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나도 지금 새벽녘으로 가서는 조금 더 입질이 한번, 한두 번씩 안 나오겠나, 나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손맛 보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자, 부지런히 이렇게 넣으면은 분명히 올 건데, 요거 요렇게 집어를 짙게 놔놓으면은 새벽녘에는 한두 번 입질 찾아오겠죠. 자, 입질이 없을 때는 무슨 수를 써도 입질 받기가 힘듭니다. 일교차가 이제 크게 벌어지니까 이슬이 많이 내려앉네 보니까, 그죠? 자, 오케이. 자, 메기입니다, 메기. <laughs> 아가야 메기네, 아가야 메기. 자, 한번 보세요. <laughs> 아따, 깔끔하네. 아이고, 예뻐라. 자, 놓아주겠습니다. 자, 여기가 높으니까 던지, 던지겠습니다. 자, 가거라. 자, 지금 수심이 깊다 보니까, 자, 한두 마리씩 낚이는데, 자, 저쪽 편에는, 좌측 편에도 지금 캐스팅을 하고 있는데 별다른 소식이 없네요. 근데 요 옆에 보면은 우측 편에서 방금 지금 졸았는지 아니면은 지금 엉켜가지고 지금 붕어를 한 마리 낚았답니다. 저기 한 가가지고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월척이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 가서 한번 구경을 해야 되겠어요.
자, 갑시다. 에헤, 전빵 작살났습니다. <laughs> 낚시하지 말아야 되겠는데.
어서 오십시오. 예, 다행히 고기는 걸려 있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어허, 졸았는 모양이죠?
예, 깜빡 존 사이에 녀석이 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야, 그래요? 야, 붕어는 낚았어요?
예, 낚았습니다.
얼마나 커요?
어, 제, 제 보니까 한 삼십삼은 넘는 것 같습니다.
에헤, 월척 맞네요. 이야, 좋네요.
자,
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분 좋습니다.
<laughs> 기분 좋아요.
예,
야, 빨리 해가지고 채비 또 다시 손 봐가지고 또 한 마리 더 낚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어이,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나도 요 녀석만 한 것만 지금 한 마리 낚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시청자 여러분께 자랑하지 않습니까? 야, 나도 한 마리 낚아야 되는데. 꼿꼿하게 웁니다 지금. 저 마을에서 어이구야, 들리죠 시청자 여러분? 꼿꼿하게 꼬꼬닥 꼬꼬닥 합니다 지금 순놈이. 딱 부러졌는. 자, 지금 새소리가 들려오고 지금 아침이 밝았습니다. 자, 상류 쪽에서 지금 월척 소식이 들려오고 있으니까 지금 상류 쪽으로 빨리 이동을 해서 어, 월척을 구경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빨리 가보십시다. 포인트 그림 같다. 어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휴, 월척을 낚았다면서요.
예.
어, 그래요? 그 입질을 어떻게 받았고 몇 시쯤 입질 받았습니까?
입질은 오른쪽에서 왔는데 왼쪽에서 가고 있는데 찌가 다 올라왔어요.
어,
올라와 이게 순간적으로 확 세게 탁 쳤는데 월척이 앞으로 내 가슴팍에 탁 왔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예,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시간대는 두 시 반쯤 돼가 돌아왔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그럼 새벽 이제 가기 시작했을 때는 수상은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예. 제 가면 일 등을 하지 싶습니다.
아, 그래요?
아, 예.
<laughs> 몇 센치 정도 될 것 같아요?
저 어제 계측을 해보니까 삼십 점 오 딱 나옵니다.
아, 그래요?
예.
조금 젖는 것 같은데.
예.
<laughs>
자, 다음 분.
아, 그래서 뭐 바가사리가.
마가도 있고 네 개도 있고 잡도사 잡도사 이거.
이건 아니고.
예, 예,
아, 이거 나
예, 시작입니다.
이게 꿈에 못 주세요. 흩어지지 말고.
자, 뭐 해주세요.
그 잡히면서 얼마나 앙탈을 부렸을까?
저래 낚싯대 여덟 개 다 감아놨지. 성질이 저래.
돼지 뭐야? 고기가 살아있.
삼십이 점 구. 이야.
아우, 사짜네.
썼다 이봐라. 어.
아유, 많이 해봤네, 얘가.
방송맨이네.
사십이 점 오네. 아, 일 등입니다.
야, 이거. 아이고.
일등, 일등, 민혁아.
자, 어제 밤부터 해서 무박 일 일, 자, 물가에서, 어, 동호인과 함께 밤낚시를 마무리하려고 지금 모였습니다. 자, 이곳 경북 의성 가음지까지 먼 길 찾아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다음에는 제가 물가에서 다른 포인트에서 제가 낚시를 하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